치치야. 아이, 치치 이뻐. 잠아. <clears throat> 안 돼? 안 돼? 정우야? 한번 만지자. 아빠랑 가까워지자. 어? 안 돼. 아이, 큰일 났네. 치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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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나. 어우, 놀래라, 놀래라. 아, 어이, 순돌이도 있네. <laughs> 아유, 순돌이 지켜주고 있었나. 낮잠 잤어요. 아유. <laughs> 나 진짜 안 움직일래. 너무 놀랬다. 얼마나 놀랬잖아. 어우. 아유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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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빠 만질 수 없나? 어? 조금만 다가와라. 알지? <laughs> 아이, 이뻐, 우리 애기 이뻐. 응. 치치 이뻐. 잠이 와요. 아, 깜놀이가 안 나온다. 큰일 났네. <laughs> 야, 너희는 대낮인데 활동을 하고 있네. <laughs> 응? 차 밑에 좀 더 위험하다. 순돌아. 아, 저 숨을 데 많은데 왜 와서 이라노? 양식장 안에 들어가 있지. 어? <laughs> 알지, 알지, 알지. 예. 보자, 아빠 지금 깜놀이 찾아야 된다. <clears throat>